제가 보니까 지금 저거 서리 피해 같은 경우에도 예, 이것도 황금비 쓰고 나니까 서리 피해 동네 다 입어봐도 난 아직 서리 피해 한번 입어본 적 없어요.
서리 피해.
음.
아, 그게 가능한 겁니까?
뭐 어디였든 간에 황금비 쓰고 동네 다 마다 간데 내 같은 경우 아직까지 서리 피해 가고 보험료가 한 번도 못 타먹어봤어요. 다른 다 타먹어도. <laughs> 나는 더 왔다 이렇게 해보는데 할 말 없어요. 그 사람들 조사해갖고 십 퍼센트 더 왔다 이렇게 해보 있긴 해.
한마디로 어.
그 뭐 보상 한 번도 못 받아봐서. 다른 사람도 사천만 원, 오천만 원 가고 뭐 이거 동네 전체 타먹는데도 나 아직까지 서리 피해 한번 타먹은 역사가 없어요.
아니, 서리 피해, 냉해 피해 뭐 이런 게 안 왔다.
그렇죠, 그렇죠.
전혀 없으시다.
내가 같은 반 옆에라도 그 황금비 였고는 아직까지 서리 피해도 안 입었다.
어. 황금비가 이제 과수에 뭐 감사비료를 주든 봄에 기비를 주든 참 이게 원래 관행농법에 퇴비, 유박 이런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그거를 대신해서 황금비를 서른 평에 한 포 이렇게 하면 굉장히 불안한 기분에 바꾸질 못하시거든요.
네. 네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벌써 사 년째 쓰고 계세요.
네.
그리고 사 년간 농사가 굉장히 잘 되셨고 처음에 바꾸실 때 어떤 심정으로 바꾸셨는지.
네. 그때는 뭐 그렇게 미친 안 했죠. 다음은 이제 그 인건비가 많이 절감된다 하니까네.
예. 에.
사실 뭐 서른 번 줄 거 한 번만 주면 되니까.
네. 아, 그렇죠.
그러니까 인건비도 절약되니까 한번 해보자 이래갖고 했는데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.
괜찮아요.
그래 첫 해서 보고는 이제 계속 쓰게 됐죠.
예. 다마랑 깔은 다 마음에 드시는가요?
아, 예. 원래 내가 봐서는 이 원래 치고는 다마가 좋은 것 같아요.
올해 치고는 좋다.
예.
올해 뭐 다른 데는 뭐 어디 다마가 좀 많이 안 좋은가 보죠.
예, 전반적으로 뭐 가대요.
예.
다마가 안 좋다 한데 원래 여기도 있고 조이 밭에 가면은 고목에도 옥수가 참해요.
예. 예. 옥수가 좋고.
예, 예, 예.
아, 저 위에 사장님 하시는 고목에도 그 고목은 남녀가 한 사십 년 뭐 이래 되나요?
예. 사십일 년째 돼요.
음.
그 보통 퇴비를 많이 넣으시는 관행에 비해서 그 황금비를 넣었을 때 불안한 게 수세가 빠질까봐, 혹은 과비대가 당연히 또 수세가 약하니까 안 될까봐 뭐 이런 고민을 하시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면 과비대 차원은 사 년 동안 썼을 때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비대가 사실은 일반 그때 퇴비 쓸 때보다 좋죠.
음,
세력이 좋으니까 당연히 가가 굵고 색깔도 보니까 그때보다 좋은 것 같아요.
네.
깔도 좋다.
일반 퇴비 쓸 때보다는.
그 사장님, 저 이천이십일 년 지금 십일월에 촬영을, 십월이네요. 시월인데 촬영하고 있는데 이천이십, 아니, 이천십구 년 아유, 가을에 너무 비가 와서 그때 깔이 다 나서 난리가 났은 적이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예.
그때는 깔이 어땠나요?
아유, 좋았죠.
아, 깔이 좋았다고요?
예, 예.
아, 그때 시세도 안 좋고 막 이랬었는 기억이 나는데, 그죠?
예, 예. 깔 좋았어요.
음.
사장님, 아까 전에 말씀하시기를요, 군위뿐만 아니라 지금 사과 지역에는 다 갈반이 굉장히 심한데 사장님 밭에는 갈반이 많이 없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이게 뭐 황금비 쓰시고 갈반이 좀 덜 온다.
네. 네.
연,
그런 것도 내가 느끼는 게 왜 가냐가 그 동네 여러 농사 짓는 거 봐도 황금비를 쳤는가 하고 안 쳤는가 하고 이래 보니까 갈반 오는 율이 쳤는 데는 갈반이 적게 오더라고. 그래 결국은 끝까지 이게 퇴비가 지속형이니까 안 그러냐 이래 봅니다.
어, 네, 맞아요. 꾸준히 양분 공급을 꾸준히 그 딸 때까지 계속 해주니까, 예, 수세가 안 빠지고, 예, 갈반도 안 오고.
네. 그렇죠, 그렇죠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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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해주니까 실질적으로 갈반이, 예, 그렇죠, 그렇죠. 이 갈반도 보면은 세력이 약하면 갈반이 오거든요.
맞아요. 예.
근데 세력이 계속 꾸준하게 이어지니까 갈반이 적은 것 같아요.
아,
그리고 그전에는 보면은, 저, 저, 요 황금비 하기 전에는 다 따고 감사비로 치고 뭐 또 중간에 또 뭐 갈반 오지 말라고 또 치거든요.
예.
그런데 지금은 이제 거의 한번 장마기에 돼 갖고 살짝 날리는 수세 유지를 해서 혹시나 싶어서 날리지 다른 비료는 일치 안 하잖아, 화학비료는.
음, 예.
그전에는 일 차, 이 차 화학비료 많이 썼는데 지금은 황금비 쓰고는 화학비료를 거의 안 쓰다시피 하죠.
아, 그럼 추비를 거의 안 하신단 말씀이세요?
그렇죠, 그렇죠. 그게 이제 여름 돼 갖고 장마기 올 때 한번 살짝 날리는 거 외에는 수세 유지를 해서 그 위에는 거의 추비를 안 하죠, 지금.
아, 예. 추비를 안 하심에도 이렇게 옥수가 굵고 깔이 나고 농사를 잘 지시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. <laughs> 황금비 덕분이라 봐야죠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깔의 문제도 있고 다마 크기도 있고요. 다마는 수세 때문에 커진 거고 깔의 문제도 있고, 그 다음에 갈반도 있지만 기타 생리장애라고 보통 저희들은 얘기를 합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그런 것도 많죠.
각, 각종 그 여러 가지 이상한 증상,
이, 그래, 내가 보니까 지금 저거 서리 피해 같은 경우에도, 예, 이것도 황금비 쓰고 나니까 서리 피해 동네 다 입어봐도 난 아직 서리 피해 한번 입어본 적 없어요.
서리 피해.
음.
아, 그게 가능한 겁니까?
뭐, 어디였던 간 황금비 쓰고 동네 다 맞다 한데 내 같은 경우 아직까지 서리 피해 가고 보험료가 한 번도 못 타먹어봤어요. 다른 다 타먹어도. <laughs> 나는 더 왔다 이렇게 해보는데 할 말 없어요. 그 사람들 조사해갖고 십 퍼센트 더 왔다 이렇게 해보 있긴 해.
한마디로, 어.
그거 뭐 보상 한 번도 못 받아봐서. 다른 사람도 사천만 원, 오천만 원 가고 뭐 이거 동네 전체 타먹는데도 나 아직까지 서리 피해 한번 타먹은 역사가 없어요.
아니, 서리 피해, 냉해 피해 뭐 이런 게 안 왔다.
그렇죠, 그렇죠.
전혀 없으시다.
내가 같은 반 옆에라도 그 황금비 였고는 아직까지 서리 피해도 안 입었다.
아, 선생님, 보통 이제 저희 황금비가 감사비로 두게 되면, 들어가게 되면 사과 다 따고 이제 바로 잎 떨어지기 전에 좀 들어가야 되는데 언제 시비를 하시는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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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 처음에 황금비 할 때 얘기는 따고 잎이 있을 때 헌치만 효과가 좋다 그래갖고 그래 헌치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사과 따고 뭐 들놓고 뭐 이렇게 하다 바쁘다 보면은 한 시기 놓쳐버리면은 이분하고 다 떨어져 버리고 뭐 그래 봄에 봄에 헌치도 아무 상관없더라.
봄에. 겨울은 그냥 지나가 버리고, 예, 봄에, 예.
예, 봄에 삼월 달에 그때 헌치도 아무 상관없어요.
음, 나무 깨, 나무가 이제 물올림 할 때, 그때,
예, 예, 그때 헌치도 내가 보니까 아무 상관없더라고.
아, 그때 해도 괜찮다.
처음에는 교육할 때는 이건 될 수 있는 잎이 있을 때 헌치만 효과가 더 좋으니까 무조건 잎이 있을 때 헌치를 했거든요.
예.
그런데 봄에 헌치도 큰 그게 없더라고요.
그래도 좋다.
예.
아이고. 선생님, 냉해 피해가 굉장히 적었다고? 아니, 아니, 한 번도 없으셨다 하셨죠?
아, 아직까지 냉해 피해는 안 봤어요.
냉해 피해가 없으셨다.
예.
한마디로 그거는 황금비가 들어가면서 이제 꽃눈 형성이 잘 되고, 꽃눈이 건강하니까 냉해 피해를 안 입는 거거든요.
그렇다고 하지. 그래, 지금도 여기 보면은 사장님하고 한번 보시면은 꽃눈이 얼마나 좋은지.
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이런 거 보면 이래, 이래, 이래 봐봐요. 꽃눈이 어시 건강하잖아요. 지금 하면 이만큼 튀어나와 있잖아요. 꽃눈이.
아,
여기 보면은 꽃눈이 막 툭툭 튀어나와갖고 이거 하면.
음,
육안으로 봐도 하면 꽃눈이 하면 불룩불룩하게 튀어나와 있잖아요.
여도 한번 보여주십시오.
그래서 다른 데 지역, 다른 분들 같은 지역에서 사과 농사를 하시면서 냉해 피해나 꽃눈의 피해가 적었다는 거는 어떤 식으로 제가 이해를 할 수 있나요? 뭐 제가 잘 몰라서 이쪽 지역은.
우리 내 같은 경우에는 같은 이 동네라도 아직 써리 피해를 한 번도 안 입었으니까.
사 년 동안요?
실제, 예.
아, 그게 가능합니까?
안 입었으니까 내 보상금을 못 탔다 하잖아요.
<laughs>
다린 다 타먹는다.
아.
아니, 그 앞전에 관행농법으로 이제 퇴비나 유박으로 농사 지실 때는 써리 피해를 좀 입으셨어요?
그 전에는 그런 게 현상이 좀 있었죠.
예. 있으셨고.
예.
근데 황금비로 딱 사 년간 쓰시는 동안은 한 번도 없으셨다.
한 번도 써리 피해나 뭐 입은 거 없죠.
일체 없으셨다. 한마디로 그 황금비는 결국은 수세를 좋게 만들고, 그리고 꽃눈도 건강하게 형성되고, 그런 냉해 피해를 입을 수가 없고, 그지요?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예. 끝으로 사장님, 예.
네.
황금비를 그 사과농사 지시는 농가들한테, 예, 추천해 주실 수, 만한 그런 좋은 이야기를 좀 한번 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<laughs> 뭐 내가 뭐 한다고 해서 하지만은 내가 써본 견지에서 타 비료보다, 아, 추비보다는 좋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후회는 안 할 겁니다.
예. 어, 사장님 말씀대로 뭐 이제 황금비만 들어가면 추비도 안 해도 되고, 만약에 진짜 뭐 수색 아니 뭐 담화가 안 굵거나 하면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면 어쩔 수 없는데, 예, 그런 추가 비료양이 좀 많이 줄어들 거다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화학 비료도 그렇고.
그렇, 그렇죠, 그렇죠. 예.
예.
인건비도 저렴되고 한번 써보세요.
네.
써보면 후회 안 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예.